안녕하세요 여러분, carreviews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가 자랑하는 고성능 전기차, 바로 현대 아이오닉 오 N을 만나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전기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현대의 N 퍼포먼스 기술이 전기차에 그대로 이식된 모델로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까지 모든 것이 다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오닉 오 N의 첫인상은 단단하고 미래적입니다. 전면부에는 픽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이며 N 버전답게 범퍼 디자인이 훨씬 더 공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공기 흡입구가 커지고 블랙 하이라이트와 레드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고성능 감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닛의 굴곡도 강해졌고 전체적인 차체 비율이 낮고 넓게 느껴져 스포티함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측면을 보면 일반 아이오닉 오보다 차체가 낮아 보이고 휠 아치가 더욱 과감합니다. 이십일 인치 전용 N 알로이 휠은 경량화되었고 N 전용 퍼포먼스 타이어가 장착되어 주행 중에도 그립감이 대단합니다. 또한 사이드 스커트 부분에는 N 배지가 붙어있고 공기 흐름을 효율적으로 제어하는 디퓨저 라인이 눈에 띕니다. 후면부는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픽셀 패턴의 테일 램프가 그대로 유지되면서도 리어 스포일러가 대형으로 바뀌었고 리어 디퓨저 역시 카본 느낌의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붉은색 라인으로 N 모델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했죠. 전체적으로 보면 아이오닉 오 N은 전기차의 미래적인 이미지와 레이싱 감성이 완벽하게 섞여 있습니다. 이제 퍼포먼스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이오닉 오 N에는 두 개의 전기 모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총 시스템 출력은 약 육백오십 마력에 달하며 토크는 무려 칠백칠십 뉴턴미터 이상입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사 초. 이건 진짜 스포츠카 수준의 가속력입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점은 N e-shift라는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가상 변속의 느낌을 줍니다. 가속할 때마다 마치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작동하는 것처럼 리듬감이 느껴지고 전기차 특유의 단조로움을 완벽하게 없앴습니다. 또한 N Active Sound 기능으로 가상의 엔진 사운드를 만들어냅니다. 터보 엔진 사운드, 전기 모터 사운드, 그리고 N 전용 사운드까지 세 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소리만 나는 게 아니라 주행감과 함께 어우러져 몰입감을 극대화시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가변 댐핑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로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트랙 주행에서는 단단하게, 일반 도로에서는 부드럽게 바뀌죠. 브레이크는 N 전용 고성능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대형 디스크와 사 피스톤 캘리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동력은 정말 안정적이고 반복적인 급제동 상황에서도 페이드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와 N torque distribution 시스템이 함께 작동해 코너에서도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합니다.
배터리는 용량의 고전압 배터리가 들어가며 팔백오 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약 십팔 분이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죠. 일 회 완충 시 주행거리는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 전후이며 고성능 모드에서도 상당히 효율적인 에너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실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내부는 N 버전답게 완전히 새롭게 꾸며졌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N 전용 모드 버튼이 있고 주행 중 한 손가락만으로 드라이빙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N 버킷 시트로 제작되어 몸을 완벽하게 잡아주며 측면 지지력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이어져 있고 N 전용 그래픽이 적용되어 속도, 모터 온도, 회생제동 강도 등 퍼포먼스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소재 또한 고급스럽습니다. 알칸타라와 스웨이드가 곳곳에 사용되어 스포티함과 프리미엄 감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도 고정식 구조로 바뀌어 고속주행 시에도 안정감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현대 아이오닉 오 N은 전기차의 한계를 완전히 넘어선 모델입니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과 함께 진짜 드라이빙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새로운 시대의 퍼포먼스 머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rreviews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최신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